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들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요한계시록 18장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재앙을 받지 않으려면 바벨론처럼 부패한 세상에서 나와야 한다는 뜻입니다. 부패한 모습 중 몇 가지를 상단과 하단의 이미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단 사진은 무신론 공산 정권과 타협하려는 정치인들의 모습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평화를 만들기 위해 평화의 사신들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신론 공산 정권이 심히 게으를 행할 것이라고 예언했고, 속임수로 이루어진 인위적인 평화가 결코 지속되지 못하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래 사진은 부패한 사회와 종교의 모습입니다. WCC는 처음부터 공산주의가 세계 기독교계에 침투하려는 목적으로 세워진 단체로서 소련 KGB 요원이 요직을 차지하기도 했고, 성경 말씀과 배치되는 초혼제를 용납하거나 하나님의 대적인 공산당을 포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단체입니다. 한국의 대형 교회도 일부 이 단체에 가담하였고 2013년에는 부산에서 WCC 10차 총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왼쪽 사진은 동성애자, 소위 성소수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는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거스르고 부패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이런 부분을 이용합니다. 그들은 젠더 이데올로기를 통해 기독교 사상을 기반한 상식적 성도덕과 성윤리의 균열을 만들어 교회와 가정을 해체시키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려 공산사회를 이루려고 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의 건국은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제로부터의 해방 이후 혼란과 빈곤 속에서 기독교 국가를 꿈꾸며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첫 국회도 기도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시일 동안 예민족의 고통과 호소를 들으시사 정의의 칼을 빼서 일제의 폭력을 굽히시어 이제 하나님이 세계 만방의 양심을 움직이시고 또한 우리 민족 염원을 들으심으로 이 기쁜 역사적 환희의 날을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게 하심은 하나님의 섭리가 세계 만방에 계시된 것으로 저희들은 믿나이다. 이렇게 대한민국은 기도로 시작된 국가이며 특별한 사명을 맡았습니다. 그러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흘러가는 지금의 상황은 암담합니다. 성경은 이미 경제 상황이 악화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회주의 정책으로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하위 계층의 삶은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하루 품삯으로 밀 한 되밖에 사지 못하고 하루 품삯으로 보리 석 되밖에 사지 못하는 날이 오더라도 그 가운데서 보호받을 수 있는 길이 성경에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먼저 정치적, 폭력적 전략을 사용했었습니다. 러시아, 베트남, 북한, 중국, 캄보디아 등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자들에게 희생되었습니다. 이후 공산주의자들은 문화적, 사회적으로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정치적으로는 진보라는 이름을 사용하면서 사회주의 정책을 추진합니다. 또한 젠더 이데올로기를 중점으로 여러 분야에 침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소위 성소수자와 페미니스트의 세력을 결집시켜 상식을 변질시키려고 힘쓰고 종교계에 침투하여 말씀을 왜곡하며 교육계에서는 인권조례 등을 통해 문란한 성지식을 가르치게 하며 법적으로도 차별금지법, 간통죄 폐지, 낙태죄 폐지 등을 주장하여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해체시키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려 무신론 공산사회를 이루려 하고 있습니다. 세계 역사상 8천여 건의 평화협정이 맺어졌지만 평균 유효기간은 고작 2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1973년 파리에서는 베트남 평화협정이 맺어졌지만 2년 후 월맹의 남침으로 베트남이 적화통일되었습니다. 한반도의 상황도 유사합니다. 1972년 남북 공동성명 이후에는 추자도 무장공비 침투, 박정희 암살 시도, 판문점 도끼 만행, 아웅산 테러, 칼기 폭파 등 끊이지 않는 도발이 이어졌고 1991년 남북 불가침 합의 이후에도 강릉 무장공비 침투, 제1연평해전이 발생했습니다. 2000년 남북 정상회담 이후 2차 연평해전이 발발했고 이후 북한은 핵실험까지 시작했습니다. 2007년 정상회담 이후에도 2차 핵실험이 이어졌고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도발 및 수차례의 핵실험이 이어졌습니다. 평화협정은 지켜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공산 정권의 개울적인 거짓 평화에 속고 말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합니다. 마지막 심판이 오는 것은 북방 무신론 세력과의 타협 때문입니다. 악한 세력과의 협상과 타협으로 인해 북방으로부터 환난과 재앙이 닥쳐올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했습니다. 이 가운데서 저들의 거짓 평화에 속지 않고 예언의 말씀을 지켜야 환난과 재앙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부패와 환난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멀지 않았다는 징조입니다. 예언의 말씀을 지켜 우리의 유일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